구석에서. 그치? 이 구석에서. 꽤 큰데? 여보?
나는 되게 좁을 줄 알았는데. Thank you very much.
오, 헝가리안들이 많이 먹는다 그랬다. 정확하게 모르겠어.
추천받은 그렇지.
역시. 여기 안에
어, 어, 뭐가 있어? 아, 이 안에? 이따 시간 되면 한번 가보자. 어, 모르겠네. 아직 오픈 전이겠지? 야, 8시 좀 넘었는데 평화롭네. 되게. 날씨가 살짝 추워. <laughs> 한여름인데.
나 완전 여름 옷 입고 왔는데 가을 날씨인데?
어, 진짜 가을 날씨야.
왜냐면 응.
쌀쌀하지, 아침에는. 낮에는 더울 수 있는데 지금은 쌀쌀하네. 메트로가 어디 있었지 아까?
당황하는 이만지. 여기 맞나 봐. 그지?
Thank you very much.
검표원인가?
빨간 거 타야 돼.
어. 검표원인 것 같지? 아닌가?
맞아.
보여줘야지.
지금 이제 뉴욕 카페로 가러 이제 빨간 노선을 타고.
저 굴뚝빵이다.
어디? 그러네. 여기 에스컬레이터가
어, 이거 조심해.
잠깐,
빨라. 진짜 빠르니까.
진짜 빨라. 아이고, 못 볼 걸 봤네. <laughs>
아니?
헝가리 지하철은 출구가 A, B, C, D로 되어 있네. 1, 2, 3번이 아니고. 그러면 여기서 그치.
그리고 그 지하가 되게 커.
깊게 내려와서 그런가? A 출구로 나가면
올라온 거는 얕잖아. 이거 봐. 금방 가잖아.
리들 바로 여기 있네.
리들이
애기 귀엽게 생겼다. 자기는 여기 카페 가는 게 어때?
아, 싫어한다고 말해 그냥.
<laughs> 다 왔을 텐데 이 근처 요건데? 요건가? 뉴욕 카페다.
어.
맞잖아. 여기가 입구 아니야?
아니 여기.
아, 여기, 아, 저기 화살표 돼 있구나.
헐, 줄이야.
역시 와, 주말에 그런지. 그럼 줄 서야. 우와, 아침 8시 반인데 웨이팅 장난 아니네. 안에도 이렇게 줄이 길네.
과연 인종차별이 있을 것인지.
리뷰 중에 거의 절반 이상?
그치.
70%는 다 인종차별 당했다고.
과연 뭐 동양인들 따로 모아놓고 막 지하로 보낼 것인지 한번 보자고.
구석으로 모아놓고.
영상을 찍다 보니 여기가 메인 같은데 이쪽에 동양인들 다 모여있어 저쪽에.
근데 여기도 안에 동양인 애들이 있긴 한데.
이렇게 일단 한번 보자고. 우리 생각일 수도 있으니까.
9시네? 아까 우리 38분쯤 도착했지.
8시 반 20분 기다렸네.
어.
이제 다음 우리 차례. 아무도 없음.
20분이면은 괜찮네.
그치, 기다릴만 하지. 1시간은 좀 오버고.
나는 안 줄일 줄 알았어.
그치. 아, 이쪽으로 가네.
우리가 여기에서 주문을 하는지 안 하는지 보겠냐고. 이 구석에서. 그치? 이 구석에서.
일단 우리가 뉴욕 카페에서 시킨 건 아메리카노 아이스랑 에스프레소 하나. 근데 아직까지 뭐 인종차별 같이는 딱히 느끼지 않았고,
처음에 안 쳤을 때는 리뷰를 보니까 괜히 이게 이제 인종차별이라고 하는 것 같아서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그냥 이제 와서 보면 다 여기
그치. 그치. 솔직히 여기 구석자리인데
그냥 타이밍이 그랬을 뿐이지 않을까?
서양 사람들도 많이 있고, 그리고 서브도 친절했고, 음식도 지금 뭐 커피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5분도 안 걸린 것 같아.
5분도 안 걸린 것 같아.
그러니까 주문도 바로 받았어.
주문도 뭐 20분도 아니고 일단은 우리한테는 뭐 인종차별은 없었다. 난 아이스 아메리카노.
Good, good. 되게 잘 나온다. 예쁘다.
잘 나오니?
어. 하나 더 넣어도 되나, 사탕? <laughs>
너무 달게 먹는 거 아니야?
아, 이거 먹어봐. 안 달아.
안 달아?
이거만 먹을래?
아니, 괜찮아.
이거 스팀 밀크네.
스팀 밀크야? 그러면은 오히려 에스프레소 시킨 게 낫겠다. 라떼 이런 것보다.
나 너무 괜찮은데?
그치?
어.
그리고 우리가 조식 먹고 와갖고. 맛있어?
진짜 맛있어.
근데 자리 구석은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괜찮다 뭐.
근데 어차피 일어나서 사진 찍을 거니까.
똑같아요. 우리가 다 먹고 사진
물론 이제 자리에 앉아서 찍을 수 있었는데 그걸 못하는 것 뿐이긴 한데 일바로 와서 일바로 왔을 때도 구석탱이를 주다.
그게 베스트. 그렇지. 했었어야지.
그건 racism이지.
그렇지. 근데 우리는 어차피 비어있는 대로 다 앉혀있으니까.
그게 아니라? 근데 여기 앉은 서양인들은 인종차별이라고 생각하겠냐고. 아닐 거라고.
그렇지. 그냥 순순히 잘 앉아 계셔.
이거는 우리가 겪었던 일화들의 이제 경험과 막 이런 것들 때문에 어, 어, 그랬기 때문에 우리도 모르게 그런 이제 인식이 있는 거지.
그치. 우리가 뭐 어디 가서 딴 데 인종차별 하면 거기 식당은 인종차별하는 식당이 되는 거지. 그렇지.
그런 생각이 드는 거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마.
이제 2층도 안 친다. 2층도 안 쳤어.
아, 연주하는 사람들도 있고. 웨이팅 장난 아니네 지금. 와. 지금 몇 시야? 이제 9시 한 10시?
10시. 딱 10시.
그래도 막 웨이팅 엄청 길진 않다.
어.
그래도 뭐 나름 괜찮았던 뉴욕 카페야.
뭐 racism 없었고, 난 잘 모르겠고.
그 서브도 막 친절했어.
그냥 괜찮았어.
오케이, 다음 장소로 갑시다 이제. 진짜 이런 밖에서 먹는 게 유럽 느낌이지. 담배 연기와 함께. 이거 뭔데 줄 섰냐? 베이커리인데 유명한가 봐. 유명한가 봐. 사람들 줄 서 있어.
지금은 시원한데.
그치, 시원하지?
물론 한 10분 이상 걸어서 약간 몸에 열 나서 땀이 날 것 같긴 한데 나는
아, 근데 덥진 않지.
더운 건 아니야.
지금 딱 가을 날씨야, 진짜.
나는 일어나 저러나 어쨌든 땀이 나기 때문에 땀 나는 걸로 내 더위를 판단할 수는 없어. 근데 어쨌든 지금 덥진 않아.
뭐야, <laughs> 어쩌라는 거지.
<laughs>
계속 찍지?
네.
하면 오호, 트리면 찾기 한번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게임장이야. 특촬 있나? 여기서 한번 해?
아, <laughs> 현금이 없잖아.
아, 그렇긴 하네. 나 하고 싶다.
아, 근데 우리 현금 하나도 안 뽑고 지금 솔카드로 잘하고 있네.
그것도 그러네. 솔카드
나쁘진 않네. 우리가 처음에
우리한테 광고 들어왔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누가 이런 사람한테 <laughs> 누가 우리한테 광고를 줘.
<laughs> 우리가 돈 주고 달라고 할 판이야.
제발.
<laughs> 광고 좀 해보고 싶어요. 우와, 여기 봐.
잠깐만, 잠깐만.
이쪽일 것 같아, 뭔가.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 모르겠지만 가보자.
아니어도 가보자.
왠지 이어질 것 같아서.
블루버드? 응. 파랑새래요, 여보. 파랑새. 오.
일로 가면 나올 것 같은데 이렇게 이어져 있을 것 같지 않아?
맞아.
Weekend market.
응.
고즈도 여기네.
그러네.
이어졌긴 해 여기. 그러네.
그 몰래 자기가 가봤다고 한 데 같은 느낌이야.
<laughs> 유럽인데.
<laughs> 그만해.
물레지, 그치?
<laughs>
물레야. 고즈두마켓 도착. 오, 머리끈 파네. 팔찌인가? 그렇지.
Thank you.
마그넷이다.
우와, 이거 예쁘다.
마그넷이다. 오, 여기서 사도 되겠어, 마그넷 같은 거. 이건 뭐야? 오, 박스.
뭐 만드는 건지.
<laughs> 계산은 이거 이쁘긴 하다.
이거 진짜 예쁘다.
3.5유로네. 3.5유로.
1400 포린트.
근데 이쁜 거 있으면은 사는 것도 나쁘지 않아.
4,000원, 5,000원이네.
5,000원이면은 가격대가 있긴 한데 싸구려보단 나아 보이네.
Thank you.
소매치기 조심해야겠다. 그래서. 아니, 근데 뒤에 훔쳐갈 거 없잖아. 훔쳐갈 거 없으면 상관이 없어. 여기 오락실 아까 거기랑 이어져 있네. 아, 이어져 있네.
틀차지 있나?
없겠지. 오, 오.
우와.
야, 역시 유럽 클래스가.
우와. 락스 냄새 오지고요.
<laughs> 청소 열심히 한다는 거겠지? 비슷하다, 게임 같은 것들이.
그러게. 뭔가 배치하는 것도 비슷한 것 같고. 어허.
끝이네. 다시 턴.
뭔가 뒤로 붙어서 나도 약간 긴장했어.
나는 그냥 내가 쳐다보고 있어.
어.
원래 항상 긴장을 하면서 다녀야지.
어. 어, 여보 이거 봐. 이 조끼 너무 귀엽다.
어? 지연들이네.
그런 느낌이지?
어. 그냥 이런 데서 있으면 살려고 그랬잖아.
응.
여성의 단체야. 오, 그래.
근데 너무 할머니 옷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네.
조심.
아, 꽤 큰데? 여보?
어, 나는 되게 좁을 줄 알았는데.
역시 나는 시장 보는 눈은 있어. 그치, 여보?
응. 아니, 근데 이거 주말에만 열리잖아.
어, 그니까. 다행이야. 주말에 이런 시장을 볼 수 있어서. 어, 마그넷이다. 근데 유로긴 하다.
아까 이쁘긴 하네.
와, 이 카메라.
카메라 골동품 고장, 필름 카메라야,
우와. 조심해.
마그넷 한번 볼까?
응.
여기도 맵부심 있나요, 살짝?
헝가리? 어, 있었어.
매운 거 파네.
여기 파프리카 있잖아.
어.
파프리카 가루도 사가야 되는데. 이거를 이렇게 찍어서 판다고?
참 요런 그 옛날 감성 느낌.
뭔가 썩 마음에 드는 건 없네.
아, 여기 ATM기 있는 거 보니까.
현금밖에 안 될 것 같아.
여기.
그래도 유로는 있거든?
아, 맞네, 유로 있네.
어, 나 유로 있다고 계속 말했는데. 이거 돌려봐.
아.
내가 유로 있다고 몇 번 말했는지.
그래, 나도 구경하고 있느라고.
<laughs> 자기답지 않네.
왜?
자기 이런 거 구경 잘 안 하는데.
그냥 마그넷 이런 거 보는 거지.
카메라야. 카메라를 엄청 좋아하나 봐.
여기가 사실 정문이야.
그렇구나.
날씨 진짜 좋다. 구름도.
응.
어? 하나도 안 덥고. 낮 되니까 조금씩 더워질 것 같지 않아?
어. 지금 10시 40분이지?
그렇지. 성당 보고 밥 먹으러 하면 딱이겠다. 그 호떡. 피자.
좋아. 좋아.
그렇지. 자, 오른쪽으로 가야 되나?
그치?
왼쪽으로 가야 되나? 오른쪽으로 가야 되나?
왼쪽에 사람이 많은데.
그치. 그럼 사람 따라가자.
아, 근데 나 이런 거 얘기 안 하기로 했어, 이제.
왜?
나 다 틀리니까.
어쩔 수 없어. 그것이 인생.
고래가 진세다.
아, 소데스카.
아. 아!
이런 거 찍혔네.
아, 편집.
<laughs> 나도 모르.
과감하게 편집하면 돼.
아, 그치?
오, 이게 지금 뒷모습이잖아. 옆에.
그렇구나.
정면은 약간 광장처럼 좀 넓거든.
우와, 여기 엄청 넓네.
그치? 여기가 넓어.
다 그늘에 뭉쳐져 있어, 사람들이.
더워서.
<laughs> 이 자전거들 뭘까?
이거 자전거 투어 아니야?
자전거 투어가 있어?
와, 날씨 좋고 햇빛 뜨겁고. 성당 한번 들어가 볼까? 성당을.
안 그러면 못 들어가네.
젤라또로사 한번 가보자고. 이쪽으로. 젤라또로사 이건가? 맞네. <laughs> 너 맞았어? 맞네, 여기. 하나 먹을래?
아, 지금?
젤라또로사 사람 없을 때.
두 가지 맛 고르면 되나? 1600 포린트면은 1000원에
4,000원.
1000원 정도.
6,000원 정도 하는 돈이네. 두 가지 하면 이런 모양이고, 세 가지 하면 이렇게고, 네 가지는 이렇게네.
그러니까 두 가지만 해?
두 가지만 일단 해서 먹어보고 맛있으면 이따 밥 먹고 와서 또 먹자.
그래. 그럼 맛을.
맛은 한번 보자. Hello. So can I get just small one, please? Just one, yeah.
1,600, please.
Yes. And then we choose.
You can order with the ticket.
아, 오케이. <laughs> 이걸로 오더하면 되나 봐. 이걸 내야 돼. 이걸 내면 Hello. 아, 뭐 small size, yeah, just one. 지금 peach랑 뭐야?
Peach?
Peach.
뭔지 말하면 되네, 그냥.
Peach가 inside로 들어가. 아, 그래. 좋아. And 저 뭐야, 그다음 뭐라고?
라즈베리.
라즈베리.
네,
오.
Thank you very much. 오, 네. 셔?
응.
상큼해? 셔? 와, 진짜 시다. 랑고시 먹으러 가는 길.
랑고스.
랑고스. 랑고시 아니야?
랑고스라고 하지 않았어, 자기가 계속?
랑고스인가 봐, 그러면. 여긴 랑고시라고, 레트로 랑고시 맞지? 여기야. 뭘 밖에서 먹으면 되겠다. 여기야.
여기가 입구야? 여기가 입구.
어, 여기야. 왔어.
Red onion.
So this is my first time.
Sour cream.
So can you recommend something like?
So the traditional one is the first one with garlic, sour cream, cheese and garlic.
아.
The most popular are Hungarian and rustic.
이게 Hungarian들이 많이 먹는 거야? 그럼 이거 먹을까?
그래? Rustic?
Rustic?
One rustic.
야.
One rustic?
Yeah? Anything else?
그 다음에 뭐 음료수 먹을까? Zero Coke?
응. One zero.
Two or one?
One.
One.
4,400, please cash or card.
카.
Card.
You can tap.
야. 오, 큰 거다.
오, 좋다. 짠.
Yeah. The number is 10. We will bring it to you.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Number 10 밖에 앉을까?
그래?
아, 다 하나씩 먹네. <laughs>
1인 1이야?
아니, 너무 큰 자리들 아니야, 다. 물어볼까? 아, 밖에 앉아도 되냐고?
그러니까.
<laughs> 물어볼게.
골목이 있다.
아, excuse me, can I take a seat outside?
Yes, perfect.
Wherever, okay, <laughs> thank you.
Anywhere where you want, yes, correct.
Okay. 아무 데나 앉으래. 그래, 거기 앉자. 어우, 랑고시에서 랑고스.
랑고스.
오, 잘 찍었다.
괜찮아?
우리가 추천받은 메뉴, 헝가리에 뭐,
Hungarian들이 많이 먹는다 그랬던 것 같아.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추천받은 메뉴인데, 그렇지. 랑고시. 이게 <clears throat> 하나 먹자니 좀 아쉬운데 두 개 먹을까는 좀 니글거리고.
응.
<coughs> 좀 아쉽네.
어머.
아이, 그걸 못 넣니?
<laughs> 그걸 뭐.
<clears throat> 저 랑고씨는 셋이서 두 개가 딱 적당한 것 같아. 너무 느끼해.
이렇게 배부르지 않은 상태로 가서 그냥 하나만 둘이서 나눠 먹는 게 나을 듯?
물려. 어. 그치? 그래서 다른 걸 뭐 군것질 더 하든가.
응.
좀 <clears throat> 아쉽긴 하네. 근데 맛은 있었어, 둘 다.
응.
이제 리들 가서 토카이 와인이랑 그 납작 복숭아 좀 보러 가고. 토카이 와인이랑 납작 복숭아. <clears throat> 근데 여기도 분위기 있다 진짜. 줄도 엄청 길어. 진짜 현지인 맛집. 현지인 맛집인가 봐. 네. 뭐가? 뭐가? 리들.
일로 들어가는 거 맞아?
리들 여기 아니야?
일로 들어가는 거 아니야?
아, 그쪽이네. 그렇지, 여기가 입구겠지. 아이고, <clears throat> 촌티냈네.
들어오자마자 가자.
여기서 1순위는 납작복숭아랑 토카이 와인이야.
응. 알겠어. 제발.
있어, 드디어 이거 먹으려고.
드디어 먹을 수 있어. 이거 외국 배 아니야? 배일 것 같은데?
뭐가?
어?
뭐가?
이거.
아니 이거 뭐가? 뭐지?
나랑 똑같았어?
그건 모르겠어. 근데 아무튼
근데 조그만 거 한번 보자.
조그만 게 없네.
저쪽으로 가봐.
그치?
있을지도 몰라.
그냥 어차피 이거는 갖고 갈 거니까.
응.
결국 토카이 와인은 못 사고 납작복숭아, 물, 빵, 간식 등등을 사서 숙소로 복귀했어요.
없네.
뉴욕 카페에서의 인종차별은 딱히 겪진 않았으나 리뷰에 안 좋은 내용이 많으니 참고해서 가보시고, 고즈두마켓은 주말에 부다페스트에 있다면 잠깐 들려보기 좋을 것 같아요. 또 젤라또로사 랑고스는 꼭 한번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없네.
저희는 굉장히 만족했어요. 그럼 오전 일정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오후 일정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응.
빵이랑.